2025년 닭띠분들이 설 전에 버려야 집안에 돈이 들어오는 물건이 있습니다. 집에 돈이 들어오는 길목을 막고 있는 세 개의 물건을 알려드리니 빠르게 처분하시기를 바랍니다. 첫 번째, 닭 모양의 장식품. 본인의 띠와 중복되는 물건인 닭 모양의 장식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닭띠에게 닭을 상징하는 장식품은 기운이 과잉되어 충돌을 일으키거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. 본인의 띠와 같은 상징물이 많으면 집안의 재물은 흐름이 불안정해질 가능성이 큽니다. 두 번째, 파란색 물건. 닭띠는 금의 기운을 타고난 띠가 됩니다. 파란색은 나무를 상징하는데 닭띠의 기운과 상충하여 집안에 흐르는 긍정적인 기운을 소모할 수 있습니다. 닭띠와 조화를 이루는 색상인 흰색, 금색, 밝은 톤의 색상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, 오래된 열쇠. 오래된 열쇠는 닭띠의 활발함과 민첩함을 방해하여 기운이 정체되도록 만듭니다. 열쇠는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지만 녹슬고 오래된 열쇠는 그 기능을 다하지 못하니 정리하거나 꼭 필요한 경우에는 녹을 닦고 깨끗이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